어, 선생님 이게 뭐지요?
아!
<laughs> 저, 저 냉동.
야, 저기도 맞았어, 저기도 맞았어.
너무 세게 맞았어!
장전하고 천천히 해.
고지대를 드십시오.
한테
아!
아, 선생님!
선생님!
제가 해냈어요!
뭐요? <laughs>
저 봐주십시오!
괜찮게
저 발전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파요, 아파요.
어, 오,
아프라고 때리자!
오?
야!
야, 우와!
선생님!
너무 잘 쏘시는데?
아니 뭐야?
선생님 이러면 안 돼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유, 소멸님! 아니, 제가 전에 멜론이랑 같이 내기를 했거든요, 라이벌로. 아니, 근데, 아니, 저 사람이 저한테 막 죽자고 달려드니까 제가 져버린 거예요.
음. <laughs>
아니, 근데 이걸 이기고 싶은데, 그래서 선생님을 모셔왔거든요.
아, 너무 잘 찾아오셨다.
아, 그쵸?
이길 수 있어요 이러면.
아니, 저 안 그래도 그래가지고 소멸님한테 좀 배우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아유, 충분히 가능하죠.
아, 그, 그쵸? 믿고 있겠습니다.
아, 저만 믿으세요.
어? 잠깐. 여긴 체리리 집인데? 저 남자는 누구지? 잠깐. 체리리가 날 빼고 바람을 피는 거야! 야! 순간 폰착 세상에 이런 일이 둘이 바람을 펴?
뭐, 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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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 남자 누구야?
저희
아니 여자야 남자야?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laughs> 이 여장 남자 누구야 이거?
아니, 왜 우리 선생님이야?
에? 왜 선생님?
맞아요. 어?
아니, 전에 오빠랑 내가 라이벌 했었잖아. 근데 내가 얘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졌어서 선생님을 데리고 온 건데 뭐 문제가 되나?
그랬지? 그래서 라이벌 한 번 더 하자고?
아, 그래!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선생님으로 소멸님을 데리고 오는 건 아니지. 내가 어떻게 이겨?
아이고, 아이 그럼 당신도 부르시던가요? 부르시던가요?
그래 불러야겠다.
뭐야?
띠띠띠. 여보세요?
여보세요?
핑구님 도와주세요.
예. 아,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글쎄 여자친구가 저한테 한 판 졌다고 소멸님을 데리고 왔어요. 핑구님이면 소멸님 이길 수 있죠?
너 뭐야?
아, 뭐야, 소멸이야?
아, 이 소멸은 그냥 그냥 이겼죠.
아니 이 핑구면은 아 게임 끝났네 벌써?
음, 소멸은 그냥 이겼죠.
질 수가 없어.
걱정하들들 마세요.
벌칙 걸고 하죠 저희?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걸어요? 아, 좋아, 좋아.
자신 있나마?
좋다.
자신 있나마?
벌칙 걸어도 돼? 그러면은 이번에 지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저희는 허접입니다. 다시는 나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걸로 합시다.
아, 어, 어, 소멸이 수고하고 미리 연습해놔.
아, 오케이. 야, 준비해둬. 어, 준비해줘야겠어, 너.
음, 음.
<laughs>
미리
기대해, 기대해.
아니 근데
연습해두세요, 선생님.
이번엔 내가 이겨.
예.
지금부터 삼십 분만 배우는 거다.
가자.
Let's go!
갑시다! 자!
저 남자가 내 여자친구를 납치했어요.
가자, 가자.
<laughs> 저
What?
가자!
남자가.
오빠 달려!
오빠, 오빠는 저런 거 없어. <laughs>
그, 일단 기본적인 실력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냥 싸우면 됩니까?
저를 죽여보시죠.
와. 아니 이거 어떻게 잡아요? <laughs> 우와! 원숭이야 원숭이. <laughs>
오! 아니, 에임은 좋으신데요?
어 그래요?
와, 이러면은, 이러면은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저희 뭐 십오 분으로 연습 시간 줄일까요?
아, 아, 아니, 그거는 아니고. <laughs>
<laughs>
일단은 여기서 기본적인 무빙, 이 달리면서 슬라이딩이 되잖아요.
무빙. 네.
이 슬라이딩 하면서 점프가 기본 무빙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총을 쏘는 거를 연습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줌을 하면서 쏘게 될 겁니다.
아, 아 그치. 줌, 아, 근데 이거 줌 쏘면서 쏘면은 움직이면서 쏘는 게 좀 힘들지 않나요?
오.
그러면 이제 굉장히 쉽게 총을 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얼음 광선은 있으세요?
네, 있어요.
어, 그러면 얼음 광선을 들고 쇼티도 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이 오면은 얼음 광선을 맞추고 쇼티를 머리 두 방 빵빵 하면은 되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한 방이에요. 일 번, 일 번, 일 번 무기. 네. 그리고 G키 한번 눌러보실래요? 저한테? 네. 그러고 가까이 다가와서 쇼티로 머리 빵빵 터뜨리시면 돼요.
아.
얼, 얼어 있을 때.
오. 아니 뭐야 방금.
<laughs>
선생님 잠깐만요. 그건 반칙이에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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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우와. 아니 뭐야, 왜 하늘을 날아다녀요?
소멸이 또 활을 잘 써가지고 활을 알려줄 수도 있어요.
자, 일단 기본적인 무빙.
네.
이렇게 달리면서 여긴 슬라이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아 컨트롤 누르면.
어. 어 맞아요, 맞아. 그래서 약간 활은 좀 판정이 넓어요.
어어어. 아 그래요? 딱 초보한테 좋은 그런 거구나. 이런 상태에서 슬라이딩하면서 점프하면서. 근데 하나도 안 맞는데요?
한번 아 저 맞춰 보실래요?
어. 아 이건 못 쓰겠다. 자, 어 넓다.
어 맞아요. 좀 넓어요.
아 좋아요. 이차. 아 와 대박!
오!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이렇게 쏘고 있다가 오!
어!
그렇지.
이야! 대박!
그렇지, 그렇지.
이야 이거까지 그냥.
어, 오셨구만. 음.
안녕하세요.
아, 연습 좀 진하게 하고 오셨어요?
아 화장실 다녀왔어요. 별로 못했어요.
저희는 뭐 그냥 어, 유튜브 보고 있었습니다.
네, 저희 뭐 십오 분 만에 끝냈거든요?
뭐 하...
서로 살살 할까요? 서로 잘 못한 것 같은데.
뭘 서로예요.
어. <laughs>
<laughs> 근데 체리리, 남자친구의 벽은 높은 거다.
<laughs> 나 오늘부터 남자친구 없어.
뭐라고?
그치?
올라가시고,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활을 꺼내왔어.
네?
그렇지, 차분하면 돼.
선생님! 선생님!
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선생님 이게 뭐지요?
아!
어, 잠시만.
<laughs> 저, 저 냉동.
아 저기도 맞았어, 저기도 맞았어.
너무 세게 맞았어!
장전하고 천천히 해.
고지대를 드십시오.
알겠습니다!
만 때리면
그렇지!
아!
아 선생님!
선생님!
제가 해냈어요!
뭐요? <laughs> 안 돼!
아이고, 잘한다.
안 돼!
할 수 있어요. 할 수...
저 봐주시죠!
침착하게.
저는 발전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오케이. 그렇지.
어?
어, 어, 에, 나, 나,
가까이 다가가서
아니.
에, 나.
아, 나이스!
그렇지!
아!
선생님 해냈어요!
그겁니다. 그겁니다.
선생님 제가 해냈어요!
나이스!
아, 이거는,
아니,
가까이 다가가서
이거는, 이거는
안 돼.
그렇지!
반칙이지!
아니 이거를.
<laughs>
어, 소멸님 말씀이 없으신데.
이 최강의 조합 이걸 알려드렸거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리.
아!
저기도 맞아, 저기도 맞아, 저기도 맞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저기 어 아니네?
어!
그렇지. 침 침착하게.
아, 네, 안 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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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침착하게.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오케이, 장전하시고.
한 대만 때리면 돼. 한 대만.
네.
저. 그렇지.
위에 있어, 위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우와!
까비, 까비, 까비.
어이, 뭐야?
우와, 헤드를 맞았어.
제발 이겨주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내 손만 어때?
너무 좋아, 너무.
아니 잠깐만요. 남의 여자 손맛을 당신이 왜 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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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소멸, 소멸, 그거 논란이야, 논란. 오케이. 그렇지, 맞았다.
아.
가까이 다가가서 가까이.
아 어디가?
어, 나이스.
짠!
피 별로 없다, 피 별로 없다.
짠! 아!
안 돼, 맞어.
아!
오, 그렇지!
와, 아쉽다.
아쉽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핑구 선생님 만세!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안 됩니까?
에이, 뭘 한 번만 더 합니까?
음, 근데 지면 끝 아닌가. 음, 음,
주명꾼 아닌가?
아니, 저희 선생님 체면도 있는데.
지면 끝 아닌가.
그러면은 체면은 살려드리는 건 어때요? 선생님 껴가지고 이 대 이.
어.
아!
어, 좋다.
근데 승부는 이미 났는데 선생님 껴서 이 대 이.
아.
말해 뭐해, 바로 갑시다.
야, 야, 소멸아. 아니, 주무기를 꺼냈어?
아!
이기긴 해야 되지 않을까?
네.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니.
파이팅!
선생님 저 죽었어요!
나이스.
<laughs> 선생님 이겼습니다.
나이스.
걱정 마세요.
아, 좋아, 좋아. 이제 최종 보스만 남았어요.
제 최종 보스가 너무 큰데요?
위에 있나 보다.
우와, 어떻게 맞춘 거야? 우와!
어, 뭐야, 어떻게 한 대 때렸네?
네.
오.
아니
저거를 킬러버려.
침착하게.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
<laughs> 오!
아, 아파요, 아파요.
<laughs> 아프라고 때리자.
오!
야!
와!
야!
선생님!
우와!
너무 잘 쏘시는데?
아니, 뭐야?
선생님 이러면 안 돼요!
아니, 제가 기, 기 좀 살려드렸습니다, 예.
이거거든요.
아, 그런 거죠. 아까 졌으니까
예? 아닌 것 같은데.
왜 아까 지셔가지고.
어차피 벌칙 하셔야 되니까.
그쵸, 그쵸.
오?
오케이, 한 명 다운.
어이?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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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아, 소멸아, 말로 할까, 우리?
어, 어?
<laughs> 우와!
말로 할까?
아프지?
벌써.
아, 아파. 아, 활 날모.
위에 있어, 위에, 위에. 나이스!
어!
뭐, 어떻게 잡았어?
우와! 선생님!
이거예요.
예, 예.
<laughs> 안 될 것
야, 와,
어, 저
같아요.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저희 바꿀까요?
아, 내가 맞았어.
오호.
아니!
하나카!
아.
나이스!
안 된다.
이겁니다. 서로 한 명씩 다, 음, 서열 정리했네요, 이제. 좋다. 그렇죠.
그렇지!
아!
야!
너무 아쉽다. 피가 없었어.
아! <laughs> 팽이님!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뒤를 부탁할게요, 소멸님.
소멸아, 나 피 좀 채울게.
야! 반칙!
<laughs>
어, 어, 왜, 왜?
그렇지?
여기 있어요.
됐어요.
어이구, 선생님 무빙이 너무 재밌는데?
아!
나이스!
아, 아쉽다.
야, 선생님 진짜 대박이에요.
아, 아쉽다.
아쉽다.
뭐 요 정도입니다.
역시 우리 선생님이 핑구님이 최고네.
예. 지금 저희가 어쨌든 라이벌에서 했잖아요.
네.
라이벌 공개 서버를 들어가가지고 하는 게 어떤지.
아, 좋아요.
아.
거기는 사람 많이 들어갈 수 있나요?
네, 사십 명 정도 들어올 수 있는데 거기 들어가면은 거의 모든 사람이 소멸을 알 거거든요.
아.
이거 벌칙이 소멸님 벌칙인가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laughs> 잘 알려줬어야지.
소멸님 왜 그랬어요?
내 탓이야?
둘 다 옷도 똑같아가지고.
그치, 그치.
저희 그러면 하나 둘 하고선 하죠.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왜 안 하세요?
<laughs> 아니, 하는 거 기다리고 있었죠.
아, 네. 그럼 다시 하나 둘.
자, 여보세요?
네?
먼저 스타트 끊으세요.
하나 둘. 저희가, 메로니와, 이핑구한테 졌습니다.
저희가 메, 메로니와 졌습니다.
다시는 까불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허접입니다.
저희는
아, 진짜 만족.
아유, 만족 만족.
아, 진짜 만족.